하부자, 거기서 뭐하니? 하치도 얼른 나와. 너희 거기서 뭐해? 엄마 옷에 털 뿜뿜하고 있누. 얼른 나와. 아이 착하다. 하쿠, 아빠한테 빨리 나오라 그래. 엄마 나가야 돼. 하치, 너 안 나올 거야? 거기서 뭐 하냐고. 먼 산 바라보지 말고 나오시라고요. 엄마 나가야 된다고요. 어이구 좋아. 코 벌렁이는 거 봐. 넌 또 뭐하니? 그거 먹는 거 아닌데. 하치, 얼른 나와. 됐다. 뭐야? 메비우스의 띠야 뭐야? 네가 거기 왜 들어가? 하쿠 얼른 나와. <laughs> 넌 이렇게 하면 나올 거란 걸 알고 있지. 이렇게 이렇게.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. 안 나와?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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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이놈의 진상들. 어휴.